안녕하세요. 산야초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티비입니다. 요즘 날씨가 좀 쌀쌀합니다. 낮과 밤의 기온차가 조금 심하니까 이럴 때는 감기 조심하시고요. 혹시 목이 좀 칼칼하고 아플 때는 꼭 식초요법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 식초요법은 아주 간단하지만은 효능 사실 대단합니다. 자, 일일 약학, 오늘의 약초는 엊그제 고산지대에 갔다가 제가 많이 본 구절초입니다. 자, 우리 구절초라는 말 무슨 뜻인지 알고 계십니까? 이 구절초는 음력으로 한 구월 구일 요즘이죠. 요때 이렇게 채취해서 사용하시면 약효가 가장 좋다고 어, 구절초라 부릅니다. 이 구절초는 국화과의 다년생 초본이고요. 아마 야트막한 이 야산에 가봐도 이 구절초가 아주 많이 있고요. 또 오늘처럼 조금 고산지대에 가도 이 구절초는 제법 많이 있습니다. 잘 모르는 분은 이 구절초 잎을 보고 그냥 쑥이다 라고 하는 분들 많이 계시죠. 꽃의 모습은 주로 흰색이고요. 약간 분홍도 있습니다. 그리고 쑥부쟁이와 닮았고요. 근데 자세히 보면 알지만은 쑥부쟁이보다 꽃잎이 조금 더 넓고 크며, 그리고 쑥부쟁이는 가지가 어마어마하게 번지죠. 그렇지만 이 구절초는 한 줄기에 한 송이 아니면 두 송이밖에 안 달립니다, 꽃이. 그리고 또 꽃을 채취해 가지고 맛을 보면은 쑥부쟁이는 그렇게 뭐 쓰지 않죠. 그렇지만은 이 구절초는 맛이 엄청 씁니다. 그리고 또 이 구절초를 뭐 구일초, 선모초, 또는 뭐 고뽕, 또 넓은 잎 구절초, 뭐 들국화라 부르는 분도 있고요. 이름 아주 다양하죠. 그리고 또 한방에서도 이 구절초는 그냥 구절초라고 어, 부르고 있습니다. 주로 야트막한 야산에 이렇게 많이 있고요. 자, 보다시피 이 구절초는 키가 다 자라봐야 한 뭐 삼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뭐 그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잎은 이렇게 쭉쭉 새 발처럼 갈라져 있고요. 어, 보다시피 개화 시기는 주로 한 구월에서 뭐 시월 말 이 정도에 많이 피죠. 자, 그리고 이 구절초의 약성은 찬성질이고 맛은 매우 쓰고 독은 없습니다. 그리고 아주 예전부터 뭐 민간에서나 또는 뭐 한의원이나 아니면 뭐 우리 신약에서도 이 구절초는 아주 귀한 약재로 많이 써왔죠. 자, 이 구절초의 주 약효는 건위작용, 위염이나 뭐 위궤양, 그리고 속이 좀 더부룩하고 평소에 헛배가 좀 부른 분이 있죠. 이런 분에게도 이 구절초가 아주 좋습니다. 예전부터 아마 쓴 것이 약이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맞습니다. 그리고 또 이 구절초는 청혈작용, 피를 맑게 하는 작용이 굉장히 뛰어나죠. 즉 혈관 속에 이렇게 끈적끈적한 혈전들을 분해 배출해서 피를 아주 맑게 해주고요. 그러다 보니 고혈압 환자에게도 좋고 당뇨 환자에게도 아주 좋은 것이 구절초고요. 그리고 소염, 항염, 항균작용이 또 뛰어난 것도 이 구절초죠. 그러다 보니 각종 피부염, 아토피, 뭐 대상포진 이런 데도 직접 붙이기도 하고 다리물로 또 환부를 씻기도 많이 합니다. 그리고 또, 어, 지긋지긋하게 머리가 아프고 두통이 있죠. 어, 이런 두통에는 국화하고 이 구절초를 함께 섞어 가지고, 어, 큰 바구니에 담아서 집안에 두거나 아니면 베개를 만들어 자기도 하죠. 한마디로 머리를 아주 밝게 해주고요. 그리고 콩팥 기능 아주 좋게 해서 탈모 예방 또는 머리카락이 남들보다 빨리빨리 이렇게 허옇게 세지는 분이 있죠. 이런 분에도 아주 뚜렷한 효능이 있고요. 또 그리고 치통에는 이 구절초를 끓여 가지고 그 물로 입안을 헹구거나 또 이렇게 머금고 있으면은 치통이 완화되죠. 또 그리고 요즘처럼 이 환절기에는 어, 목감기도 많이 하고 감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자, 이럴 때 쑥부쟁이하고 이 구절초 이런 것들을 함께 채취해도 좋고요. 잘게 썰어서 말려두었다가 달여서 그 물을 조금씩 드시면 어, 기침에도 좋고 어, 목이 아픈 인후염 이런 데도 아주 좋죠. 사실 그러다 보니까 이 구절초는 아주 옛날부터 뭐 만병통치약을 불어도 될 만큼 아주 귀한 약재로 써왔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맛이 매우 쓰지만은 꽃만 채취해 가지고 약술을 담아 드시는 분도 계시고요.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구절초 잘 보셨어요? 아마 여러분들 요즘 이 가을에 밖에 한번 나가보시면은 구절초 많이 만나게 되죠. 어, 그렇지만은 차량이 많이 다니는 도로가나 아니면 뭐 오염이 심한 뭐 이런 곳에서는 절대 채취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채취하실 때는 어, 지금처럼 꽃이 피고 할 때 꽃하고 그냥 지상부 줄기 전체를 채취해서 어, 잘게 썰어 가지고 말려 두었다가 사용하시면 되고요. 꼭 이 구절초 가정 상비약으로 꼭 활용해 보십시오. 자, 혹시 구독, 엄지씨 안 누르신 분은 지금 눌러주시고요. 바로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손가락 한마디는 저에게 큰 사랑과 힘이 되죠. 저는 또 더 좋은 방송 만들어 내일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